내가 얼마나 어이가 없었으면 저 프로필 사진도 찍어왔다니까, 그 새끼고. 아, 이 새끼 있는 데는 나중에 절대 가지 말아야지. 아, 내가 헬스장을 저 환불해가지고, 아, 헬스장 저 트레이너가 또라이라 환불했거든. 아, 트레이너가 씨발 베이징 비키니로 돌아다닌다니까. 이거 알아? 베이징 비키니? 아, 이 새끼 뭐 또라이 같아. 이러고 돌아다 이러고 돌아다닌다니까. 트레이너가 헬스장에서. 존나 꼴보기 싫어가지고. 아니, 그냥 참았어. <laughs> 아니, 그냥 나는 맨 처음에 걔가 트레이너인지도 몰랐어. 아, 그냥 회원인데 관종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지. 근데 그날 이제 내가 환불한 날 사, 일련의 사건이 터졌지. 아니, 헬스장에서 이 미친놈이 생방을 하고 있네. 핸드폰에 삼각대 끼워다 놓고. 아니, 거기가 개인 피티샵도 아니고 헬스장에서 생방을 하면서 방송을 하고 있다는 게 난 이해가 안 갔어. 그러니까 브이로그를 찍는 것도 아니고 뭐 카메라 갖다 녹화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생방을 틀어버리더라고. 뒤에 회원들 다 왔다 갔다 하고 다 걸리는데. 그러다 이해가 안 가서 인포를 갔지. 인포에 가가지고 저기 혹시 저기 방송하시는 분 있는데 이거 혹시 인포에 얘기된 거냐 그랬더니 누구요? 하고선 인포 직원이 보더니 트레이너세요 라고 하는 거야. 거기서 일단 일 차 멘붕. 트레이너가 생방을 킨다고? 여기서 일 차 멘붕. 이해가 안 갔지. 그래서 내가 저희 그럼 혹시 죄송한데 그 정해진 방송 시간이 있냐? 왜냐면 안 그러면은 제가 그 시간을 피해서 오겠다. 조금 불편하다. 뒤에 자꾸 걸리는 것 같은데. 그랬더니 아니요, 그런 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하더라. 아니 씨, 그럼 어쩌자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그럼 예, 알겠습니다 하고선 샤워를 하고 나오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짜증이 나. 아, 그냥 이거 환불해야겠다. 어? 환불해야겠다 해가지고 환불해야겠다 해서 인포를 다시 갔어. 저 헬스장 환불 좀 해주세요. 그랬더니 아, 저것 때문에 그러시는 거죠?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예, 저 아무래도 좀 불편해서 환불 남은 기간은 환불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랬더니 아, 근데 저기 트레이너분이 조금 그러세요 라고 인포 직원이 나한테 얘기를 하더라고. 지들도 다 알고 있었다는 소리 아니야. 그래서 내가 아니, 그 저분 그리고 평소에 베이징 비키니처럼 돌아다니신다. 그러니까 이 차림으로 자꾸 돌아다니신다. 평소에 헬스장에서. 그래서 난, 나는 그래서 그냥 일반 회원인 줄 알았는데 트레이너인지는 오늘 알았다. 그랬더니 환불 처리를 그러면 해드릴까요? 라고 해서 예, 해주세요. 그러면 혹시 사유를 뭐 물어보거나 써놔야 될 상황이 있는데 그 사유를 사장님한테 말씀드린 게 좋지 않을까요? 라고 인포가 나한테 물어보더라고. 사장님한테 사유를 말씀드리는 게 좋겠죠? 이러는 거야. 근데 그 질문에 정말 많은 의미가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그러니까 그 트레이너가 얼마나 평소에 그랬으면 인포 직원인 걔도 사장한테 아, 전 양반 때문에 회원 중에 한 명이 환불한다 라는 얘기를 지도 하고 싶은데 명분이 없었겠지? 근데 이제 내가 환불을 했지? 그럼 이제 사장한테 얘기를 하겠지?
그리고 그날 저녁에 문자가 왔는데 사장도 제정신 아니야. 여기는 그냥 빨리 도망가는 게 나아. 카드 결제를 했는데 십 퍼센트를 또 까고 거기서 내가 결제한 금액을 일할 계산으로 나눈 게 아니고 일일권으로 계산을 해서 또 그 금액은 또 까고 이십팔만 얼마에 결제했는데 내가 한 달 반 나갔거든. 오늘 한 달 반도 아니다. 어제 환불했으니까. 한 달하고 십 일 나갔단 말이야. 이 십이월 일일부터 다녔으니까. 근데 이십팔만 원을 결제했는데 뭐 지들 정규 휴무도 다 그냥 내가 일일권 나간 걸로 계산하고 일월 일일 신정신고도 계산하고 크리스마스도 그냥 나간 걸로 계산하더니 육만 팔천 얼마 들어왔어. 그리고 사과 한마디 없어, 사장이. 아, 나 여기는 그냥, 그냥 조용히 그냥 환불하고 내가 도망가는 게 낫다. 네가 이럴 때 쓰는 말이 아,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야 된다. 그래서 중이 떠났습니다. 그래서 헬스장을 또 알아봐야 돼요.